네, 안녕하세요. 진님께서 Savage 사냥총 산 후에 이번에는 완벽한 사냥총을 사고 싶다고 해서 같이 대화 끝에 결정한 것은 Tikka의 T3X 소총이고요. 308 구경이죠. 또 scope는 Leupold의 VX-Freedom입니다. 배율수는 6배에서 18배까지 되고요. tube 사이즈는 30mm입니다. 해서 사냥할 때는 6배면 딱 좋고요. 또 500야드까지 precision 사격을 하려고 하면 18배면 충분하죠. 또 tube 사이즈는 30mm이기 때문에 이 view가 넓기 때문에 표적을 찾는데 훨씬 더 편하죠. 또 Picatinny rail과 vertical scope ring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아직 총도 안 써봤는데 벌써 질투가 나기 시작합니다. 빨리 unboxing과 setup하고 사격장 갑시다. 네, 먼저 가격을 말해볼까요? 이 총은 849불 줬고요. 그러니까 한 850불 정도 하죠. 또 scope는 499불, 한 500불 합니다. 또 이 Picatinny rail은 55불 줬고 이 scope ring은 80불 줬죠. 해서 총 한 1,500불 정도 들었죠. 그러면 한 170만원 정도 들었어요. 가격은 꽤 나가지만 이것이 완벽한 사냥총과 또 precision 총이 될 수 있다고 하면 충분한 가치가 있죠. 이 총은 제가 setup하고 리뷰를 할 수 있다는 걸 상당히 행복하게 생각하고요. 또 진님께 감사합니다. 네, unboxing 시작해 볼까요? 매뉴얼이 아주 묵직하네요. 네, 볼트죠? Sling swivel에 쓰는 거죠. 네, 또 자전거 자물쇠가 따라왔습니다. Wow, 정말 아름다운 총입니다. 네, 이 총의 전체 길이는 44.5인치고요. 총열의 길이는 22.4인치고요. Free floating이죠. 또 보면은 이 총열도 꽤 두껍습니다. 또 twist rate는 1대 11이고요. Scope 장착할 수 있게 drill and tap 되어 있고요. 또 잘 아시겠지만 Tikka 하면은 이 bolt action이 아주 부드러운 걸로 유명하죠. 한번 볼까요? Wow, 정말 부드럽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이 볼트가 타이트해야지 정확성이 있다고 하는데 이 액션은 워낙 부드러워서 이 총이 정확할까 생각할 정도인데, 하지만 Tikka 하면 이 총의 정확성도 상당히 유명하죠. 정말 부드러워요. 이렇게 올리면 이게 혼자 거의 뛰어 올라갑니다. 아주 부드러워요. 또 safety는 two stage고요. 이 오른쪽 위에 있는데 이 위치상 상당히 편해요. 또 이렇게 보면은 fire ready indication 이게 빨간 걸로 되어 있죠. 그리고 safety는 이 옆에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히 편안하고 이 밑에 있는 것보다 훨씬 편합니다. 이것은 bolt release고요. Recoil pad는 부드럽긴 하지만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요. 네, 또 이 총의 stock을 보면 이렇게 만졌을 때 상당히 부드러우면서 아주 예뻐요. 네, 총알은 없죠? 네, 탄창은 3발짜리죠? 상당히 잘 튀어나오고요. Single stack magazine이고요. 네, 이게 3발짜리인 것이 약간 실망적이지만 5발짜리나 10발짜리도 살 수 있습니다.
네, 무게는 6.41파운드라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죠. 와, 실제 더 가볍네요. 6파운드 1.7온스입니다. 그램으로 보면 2772g입니다. 아주 희소식이죠? 네, 이제 방아쇠 한번 볼까요? 와우. 네, 정말 깔끔하고요. Pre-travel가 없고요. 제가 보기엔 아마 1.5에서 2파운드 사이일 것 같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1파운드하고 13.3온스입니다. 키로로 보면 0.83kg입니다. One more time. 1파운드하고 6.3온스입니다. 키로로 보면 0.63kg입니다. 네, 이 방아쇠는 확실히 2파운드 미만이고요. 이 방아쇠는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scope 장착하고 깨끗이 닦아준 다음에 사격장에 가봅시다. 네, 이제 scope 한번 볼까요? 예, 정말 보기 좋네요. 네, CD에서 적혀있죠? Custom Dioces입니다. 네, 아주 깔끔하고 좋아요. Multiplex고요. Wind지도 있고 18배까지 되는데 scope가 상당히 가벼워요. 정말 부럽네요. 네, parallax adjustment가 있고요. 와우, 이 클릭 클릭 아주 좋습니다. 후. 네, 보시면 알겠지만 번호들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보기 상당히 편안하고요. 네, scope 장착하죠. 네, 18배 scope 달고도 무게가 7파운드하고 8.7온스죠. 그러면 한 7.5파운드 밖에 안 됩니다. 말도 안 되게 가볍죠. 하지만 가벼운 만큼 반동이 조금 더 있습니다. 네, 준비 다 됐죠? 정말 아름다운 총입니다. 아, 정말 기대되네요. 네, 이제 총열 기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 bolt action 정말 부드럽고요. 이 탄피도 상당히 잘 빠집니다. 그냥 평평하게.
네, 총이 가볍기 때문에 반동이 좀 있습니다. 네, scope는 아주 깨끗하고 또 볼 수 있는 이 view가 상당히 넓어서 상당히 좋아요. 네, 25야드고요. 네, 여기서 시작했죠? 하고 이제 0점 맞추기 시작하면서 이게 마지막 발입니다. 네, 이제 타겟은 75야드가 있고요. 계속 총열 내리면서 0점 맞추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아, 이거 재밌다, 이거. 여자도 쏘겠는데? 여자도 쏘.
네, 이제 총열 길들이는 거 다 끝났고요. 이제 100야드 나가서 3shot group 해보겠습니다. 네, 이것이 마지막 발이죠. 이제 100야드로 갑니다. 네, 타겟은 100야드고요. 제일 먼저 윈체스터 파워포인트 총알이죠. 150grain이고 왼쪽 위 타겟입니다. 후! Bullseye 정 가운데. 네, 두 번째입니다. 와, 정말 딱 붙었어요. 네, 세 번째죠. 약간 긴장되네요. 네, 약간 떨어졌네요. 저가 약간 흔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세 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Federal Fusion 180grain이고 오른쪽 위 타겟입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I said, that's Pam.
네, 세 번째입니다.
So he said, oh, that's how
Well, it's like Crandallbar gave Cerula the key to our cottage.
오케이. 두 번째 같은 구멍이 들어갔습니다.
He shouldn't have the key to my cottage.
네, 다음에는 호나디 whitetail이고요. 150g입니다. 네, 왼쪽 밑 타겟입니다.
I wrote an email back to Crandallbar last.
Bill.
He might be on his way up.
네, 세 번째입니다. 네, 이것은 한 1.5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100야드죠. 네, 첫 두 발 위에 붙었고요. 밑에 하나 떨어졌고, 또 여기 밑에 두 개, 또 여기 밑에 두 개 붙었고, 위에 하나 올라갔고, 이게 마지막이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아요. 앞으로 가면 갈수록 좋아질 겁니다. 네, 오늘은 호나디 Custom 150g짜리 SSD bullet이고요. 오른쪽 밑 타겟에 세 발 쏘겠습니다. 네, 지금 4시에 맞았는데 교정하지 않고 세 발 쏘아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네, 이번엔 정 가운데였습니다. 세 발째입니다. 네, 잘 아시겠지만 첫 발은 약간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발을 더 쏘겠습니다. 네, 이제 네 발째고 마지막입니다. 네, 두 발째 같은 구멍에 들어갔고요. 아마 제가 보기엔 한 0.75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100야드죠? 네, 호나리 커스텀이고요. 첫 발, 두 발째, 세 발째, 네 발째죠. 그래서 요것이 세 발입니다. 네, 쏠 때마다 이 두 발이 붙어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좋죠. 아마 앞으로 세 발 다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100야드에서 세 발을 공에 얼마나 빨리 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연습하고요. Set, go. 너무 빨리 쏴서 이 공이 흔들린 바람에 제가 약간 속도 줄이긴 했지만은 제가 쏜 총 중에 가장 빠른 bolt action 같습니다. 네, 또 여기 계신 분은 제가 얼마나 빨리 쏘는지 보고선 Tikka 총일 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네, 공을 볼까요? 오케이. 네, 제가 쏜 것이 아마 요거, 요거, 요거일 겁니다. 아주 괜찮아요. 네, 타겟을 볼까요? 이것이 윈체스터 파워포인트죠. 두 발 붙어 있고 한 발 떨어졌고요. Federal Fusion 두 발 붙었고 한 발 올라갔고, 또 그 다음에 호나리 whitetail죠. 근데 제가 한 가지 느꼈던 것은 이 총은 whitetail이 안 맞아요. 총알을 넣었을 때 이 볼트가 상당히 뻑뻑했고요. 좀 느낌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whitetail은 권하지 않고요. 하지만 호나리 커스텀 SST 총알은 전혀 문제 없었죠. 또 제가 약간 실수했던 것이 보통 첫 발은 그냥 아무데나 쏘고 세 발을 쏘는데 전날 이 세 개를 쐈고 총열을 안 닦았기 때문에 문제 없겠지 하고 급한 마음에 첫 발을 쐈는데 떨어졌죠. 그리고 두 발째 올라가는 걸 보고 이 세 발을 쐈는데 가장 결과가 좋았습니다. 0.80인치죠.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는 이렇게 많은 총알들을 가지고 이렇게 두 발씩 붙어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좋은 결과입니다. 대부분은 총을 좀 더 많이 쏘고 총열 좀 더 길들이면은 이 세 발씩 붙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또 진님께서 이 총 커버도 샀죠? 실제 제가 한 3년 전에 몬태나 엘크 사냥 갔을 때 이런 커버를 썼습니다. 거기 워낙 눈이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었기 때문에 상당히 좋았고요. 또 하나님 축복 안에서 500야드가 넘는 거리에서 아주 큰 아메리카를 한 발에 맞췄죠. 그래서 이런 총 커버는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아니면 안개가 진할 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또 실제 이것은 저 혼자 연습하면서 좀 터득한 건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손 가지고 이 피스톨 그립을 잡죠. 총을 당기면서 이 커버를 벗기고 올라오면 됩니다.
네, 이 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아름답고 정확하고 가볍고 액션은 정말 부드럽고요. 아주 빠릅니다. 네, 한 가지 제가 느꼈던 것은 이 총이 가볍기 때문에 반동이 제가 생각보다 있었어요. 뭐 큰 문제는 안 되지만 확실히 느낍니다. 하지만 100야드에서 공을 세 번 쏜다고 집중돼 있었을 때는 전혀 못 느꼈죠. 네, 이 scope는 어떠냐고요? 아주 좋아요. 정말 깨끗하고 view도 넓고 한 가지 약간 실망한 것은 이 parallax adjustment에 거리 마킹이 없기 때문에 각 거리마다 본인이 알아서 맞춰줘야 됩니다. 그것 빼고는 다 좋아요. 네, 또 이 총은 100야드에서 1 MOA 미만이 개런티 되어 있는 총이죠. 제가 해보니까 그건 충분하고요. 앞으로 총리 더 길들이면서 한 0.5 MOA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제가 앞으로 사냥총 또 산다고 하면 이거 그대로 갖고 싶어요. 정말 좋아요. 지님 정말 총을 잘 샀습니다. See you later.